즉 관용의 정신이 정면으로 공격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프랑스에서는 그동안 경제난 등으로 이슬람 이민자에 대한 불만이 많았는데 이번 참사로 반이슬람 정서가 확산되고 극우 세력을 결집시키는 것은 아닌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뉴스인뉴스 파리 서경채 특파원이 취재했습니다.
Je suis 샤를리, 나는 샤를리라는 뜻입니다. 테러를 당한 주간지 샤를리에 대한 추모와 연대감이 담겨 있습니다. 3일간의 국가 애도의 날이 선포된 가운데 프랑스 주요 도시에서 10만 명이 넘는 인파가 거리로 나왔습니다.
Qu'ils ont été assassinés par des gens qui ne veulent ni générosité, ni tolérance, ni humanité. Donc c'est terrible, un accablement.
주요 신문 일면 제목입니다. 암살당한 자유, 야만에 직면하다. 테러범들은 자유를 죽일 수 없다. 자유가 핵심 단어인데 프랑스인들이 자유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 보여줍니다.